예, 제가 네 번째인가요? 예, 네 번째 발제를 담당한 주제 만해사상의 실천 단체 연구를 발제를 동대학에서 공부하는 김광식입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시간이 제약돼서 식사 시간도 있고 그래서 10분을 하라고 하는데 하여튼 10분을 맞추도록 하여튼 최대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료집은 65페이지부터 참고를 해주시고요. <coughs> 예, 제가 발제할 오늘 내용의 초점은 거기 이제 65페이지지만 제가 이제 만해 한용운 스님을 그래도 꽤 연구를 많이 오랫동안 했습니다. 한 85년부터 제가 했으니까 한 38년 정도 된 것 같은데 할 얘기가 많고 여러 가지 이제 멘트 할 게 있지만 오늘은 요 초점을 맞춰서 말씀드리면은 제가 발표할 초점의 주제는 제가 만해 스님을 35년 이상 공부를 해보니까 하여튼 우리 한국을 비롯해서 전 세계적으로 한 인물에 대해서 전집이 나오고 기념사업, 만해대상, 만해백일장, 만해축전, 박물관이 4개고 학회가 있고 연구소가 있고 전국의 시어록배가 40개가 있고 이렇게 한 인물에 대해서 다양한 문화적인 접근과 해석을 하는 사례는 아마 만해 한용운이 유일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고, 그래서 저는 평소 만해 한용운 스님 그 개인도 연구를 해왔지만 만해 스님을 이해하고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만해 스님의 외곽에 있는 인물과 단체를 좀 알아야 되겠다. 만해학의 범주를 만해 스님 밖에 있는 단체와 만해 스님을 추모하고 계승한 인물들을 연구를 해야겠다. 이런 관점을 한 20년 전부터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해 스님을 연구하면서 만해 스님의 제자들, 만해 스님을 흠모한 분들, 이런 분들 많이 지금 연구를 좀 해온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인물까지도 계승과 실천, 추모하는 것까지도 만해학의 범주에 놓아야 된다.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관점의 연장선상에서 해방 공간 45년부터 95년까지, 지금은 2021년이지만 한 50년간, 45년부터 95년 동안 50년간 만해 스님을 추종하고 정신적으로 추종하고 추모하고 계승한 단체에 대해서 한번 개략적으로 간략하게 소개 정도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95년도 이후에도 이제 몇 개 단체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이 만해마을 만든 만해사상 실천 선양에 또 홍성에도 만해사상 그 기념사업회가 2개가 있고 또 연구소가 이제 동국대에도 있고 이제 아까 한양대 팀에서 만든 단체 연구소가 있어서 이런 거는 이제 앞으로 하기로 하고, 오늘은 하던 해방공간 이후부터 50년간 주요한 단체만 소개만 하겠습니다. 66페이지 가겠습니다. 한용운 전집 간행위원회가 있었습니다. 아까도 이제 그 발제자들께서 나오신 게 제일 중요한 영향력이 만해 한용운 전집이다. 이렇게 이제 73년에 나온 것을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것이 한 개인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이를테면 간행위원회라는 어떤 공적인 단체에서 이제 그 나온 것은 다 알고 있는데, 그래서 그 자세한 내용은 뭐 생략하고 핵심만 말씀드리면 해방 공간에 만해 스님의 제자들이 결집하고 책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66페이지에 그 관련 인물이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그 최범술이라든가 박광이랄까 만해 스님 직계 제자들 중심으로 이제 하나의 팀이 이제 추진을 했는데 이게 이제 결과적으로 안 됐고요. 두 번째 팀은 이제 동국대에도 있었고 연세대학교 교수를 한 그 민영구 교수라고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사학과 국학에서 그 이분이 중심이 돼서도 좀 70년 초반, 60년 후반에 동대 총장을 한 조명기 교수하고 좀 했었다. 자기도 열심히 하다가 그 깨졌다. 여기 나오거든요. 그 당시에 이제 열심히 하고 있는데 만해 스님 제자가 와가지고 뭐 화를 내면서 자료를 왜 당신이 혼자 독단하냐 막 야단치고 해서 자료를 뒤로 반납했다. 그렇게 해서 두 가지 팀의 사례가 있는데 결과적으로 해방 공간은 안 됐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58년경에 만해 스님을 많이 존경하는 이제 그 조지훈이라는 분이 고려대학교 교수, 국문과 교수가 고려대학교 국문과 이제 대학원생과 학부생 3, 4학년생을 중심으로 해서 팀을 짜서 당신이 하겠다 이렇게 나섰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자료를 가지고 있던 박광이라는 만해 스님의 그 동지와 그 자료를 이관받은 최범수를 찾아가서 전후 사정을 얘기해서 뜻을 이제 그 조지훈 팀하고 박광 그 최범술 선생이 합의해서 2, 3년 작업을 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그 조지훈 팀이 한 것이 원고지가 그때 뭐 2만 장인가 뭐 이렇게 하여간 대략 됐는데 결과적으로 성사가 안 됐습니다. 조지훈이 살아있을 때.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있지만 4.19와 5.16의 격변을 겪고 또 최범술 스님이 이제 결혼을 두 번이나 해서 부인이 둘인데 집안에서 이제 불미스러운 질투 싸움이 벌어져 가지고 결과적으로 이제 4.19, 5.16하고 이제 최범술 내 개인적인 사정이 결합돼 가지고 안 됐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것이 그 자료를 원고지 2만 매 정도 되는 자료를 70년 초반에 신구문화사에 인수해 가지고 2, 3년 동안 그 집중적인 공력을 들여 가지고 편집팀과 그 실무팀을 강화를 해가지고 73년도에 그 나온 것이 이제 이른바 만해 한용운 전집이 73년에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두 번째 만해 한용운 스님을 많이 추종 계승한 단체가 대학생 불교연합회. 각 대학마다 대학생들이 불교 학생의 동아리가 다 있었습니다. 지금도 있지만. 근데 60년대, 70년대는 불교 동아리 아주 강했는데 요즘은 별로 이제 흐지부지하죠. 그래서 하여간 그 대학생 불교연합회가 70년에 그 탑골공원에 만해스님 비석을 쓰는 걸 계기로 해가지고 영향을 받으면서 이제 하여간 결과는 73년 초반에 야, 우리 대학생들이 만해 스님의 정신을 한번 높이 따르자 해가지고 여러 가지 사업을 이제 많이 이제 대회에서까지 뭐 묘지도 이장하고 뭐 심우장도 보장하고 장학제도 설립하고 여러 가지 하면서 가장 대표적으로 내세운 것이 동상을 세우자, 이걸 했어요. 그럼 동상을 세우려면 어떻게 하냐? 돈이 있어야 된다. 그 돈은 어디냐? 만해 전집을 팔아서 우리가 동상을 세우자, 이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 여기 아까 저기 뭐 오늘 저 돈 내신 여기 이근창 선배님이라는 분도 그 당시 대학교 다닐 때 그 동상 그 세우기 위해서 전집 팔러 다녔어요. 전부상 교수도 많이 팔았고 전국에서 그 대학생들 판매를 했거든요. 그 당시에 그 판매 대금이 약 그 당시 돈으로 1,600만 원이 모였습니다. 그 당시 1,600만 원이면 서울 시내 아파트 한 채, 집 한 채가 그 20만 원, 30만 원 할 때거든요. 20만 원, 30만 원 할 때. 이게 1,600만 원인데 지금 돈으로는 이게 한 뭐 1억 6천인지 뭐 환산을 해봐야겠지만, 근데 결과적으로 이 1,600만 원이 모였는데 이거 흐지부지 돼가지고 동상을 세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대불련 내부에서 싸움이 나고 이제 지도교수한테는 따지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하여간에 그런 과정을 제가 책에 다 소개를 했고, 여기 하나 그 당시에 동상을 세울 때 불교신문에 그 취지문을 멋있게 썼습니다. 취지문을 쓰고 팜플렛도 만들고 여대생들하고 남자 대학생들이 짝을 이뤄가지고 막 절을 찾아다니면서 스님들한테 막 팔아달라고 이제 사정도 했는데, 여기 이제 그 오늘 소장님이 그 저 동대 그 윤재용 교수님인데, 이 취지문을 제가 최근에 <laughs> 이제 누가 썼느냐, 야 대학생이 너무 잘 썼다 했더니 알아보니까 장호 교수님이 썼더라고. 그 당시 대학생 불교연합회 임동주라는 분이 살아있는데 서울대 출신, 제가 한 달 전에 전화했더니 아 이거 누가 썼습니까? 너무 잘 썼습니다 했더니 장호 교수가 썼다고 그러더라고요. 하나 이제 보너스를 드리고요. 그래서 하여간 대불련이 대학생들이 이 동상을 세우자 해서 책을 팔면서 전국을 돌았는데 불발탄이 됐다, 이런 비사를 말씀드리고, 그래서 70년 후반부터는 이게 안 됐어요. 대학생들이 만해스님 정신 계승이 안 됐어요. 왜? 그 70년 후반부터는 민중불교, 민중을 생각하는 것이 강하고 중생을 뭐 구제하자, 민중불교, 이를테면 그 좌익적인 중도 그 사회주의적인 그 결합이 된 민중불교에 빠지고 경도변 바람에 현재 그 이후로는 대학생들이 계승을 잘 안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72페이지 대학생 다음에 대한불교 청년회, 이 청년들이 또 왕성하게 현재까지도 만해스님 추종하고 있습니다. 대한불교 청년회가 최근에 100년을 기념하는 사업을 했는데 1921년에 대한불교 청년회가 창립이 됐습니다. 그래서 대한불교 청년회는 지금부터 100년 전에 그 1921년에 조선불교 청년회가 창립된 걸 자기들의 스타트로 봅니다. 그러면서 그 당시 스타트 될 때 만해스님이 회장은 아니고 24년도에 만해스님이 총재를 했어요. 총재. 그래서 돌아가실 때까지 이제 불교 청년들 지도를 많이 했거든요. 만당이라 여러 가지 지도를 많이 했는데, 하여간 대한불교 청년회에서는 그 70년대부터 만해 스님의 추종과 계승을 많이 했고, 특히 100주년 기념사업을 하면서 1979년도에 만해 스님을 우리의 그 대불청의 이념으로 좌표로 내세우자. 최근에 저 6개월 전에 돌아가신 선준규 선생이 그때 그 회장을 하면서 그걸 캐치프레이즈로 내세워가지고 그 79년부터 왕성하게 현재까지 만해 스님을 추종하고 당진 대불청의 좌표 이념적인 그 노선의 모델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이제 60년대 70년대는 대불청에서 화랑을 찾자, 뭐 또 호국불교, 또 조계종지 뭐 이런 걸 봉대하다가 79년부터 본격적으로 만해 스님을 자기들의 좌표로 내세운 것이 있었다. 이걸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네 번째 동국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동국대 출신들이 상당히 이제 뭐 많이 계신데, 동국대에서는 이제 그 여러 가지 내용이 많지만 그 한용운 전집이 나올 때 해방공간 60년대 그 할 때는 동대 출신들이 적극 가담을 안 했습니다. 동대 교수님들이 가담을 안 했습니다. 조준 교수도 이제 동대 출신이지만은 이제 고려대 교수로서 활동을 했었고, 해방공간에는 이제 허영호 교수라고 해방공간 동대 학장하신 분이 그 이제 해방공간 추진팀에 있을 정도고, 하여간 60년대 70년대 그 한용운 전집 나올 때까지는 적극적으로 개입이 없었다. 이걸 이제 말씀드리고, 동국대는 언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만해스님을 동국대를 상징하는 브랜드로 지금 내세우고 있는데, 언제 본격적으로 됐냐면은 60년대부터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 그때 이제 장호 교수, 서정주 교수 이런 분들이 이제 동대 국문과 교수들이 이제 만해 연구를 하면서 서서히 이제 엑셀을 밟아가지고 이제 시작이 됐는데, 거기에도 많은 문제점이 있는데 생략하고, 본격적인 것은 1976년도 동대 70년사에 거기에 이제 그 동대 교지에 확실하게 동대는 만해스님은 동국대를 상징하는 브랜드다. 제1의 졸업생이다. 동창회장이다. 우리 동국인의 좌표다. 정체성의 브랜드로 이제 그 76년도 70년사의 교지에 분명하게 이제 브랜드로 되어 있고요. 그 이후에 이제 여러 가지 있지만 하여간에 그 동대에서 처음으로 연구소에서 이제 그 세미나한 것이 80년도고, 그 이후에 87년도 만해 12, 아까 이제 그 기증할 때 그 12가 나오지 않습니까? 본관 옆에 만해 12 건립, 또 88년도에 만해 광장 건립 해서 이제 80년대 후반에 <coughs> 돌아가신 지관스님 총장 때 그렇게 이제 그 조형물로서도 이제 이게 브랜드화가 됐는데, 동국대에서도 그 이후에 80년대 90년대 이 만해마을 인수와 만해마을 그 축전 사업 동참하기 전까지는 별로 안 했습니다. 왜 안 했냐? 60년대 70년대는 만해한테 배우고 만해 영향을 받던 그 교수들과 스님들이 많았는데 그 스님들이 다 돌아가시고, 장호 교수님이라도 서정주 교수 돌아가시고 이사들도 다 돌아가신다면은 동대와 조계종에서는 이제 비구승단 결혼을 절대 안 된다는 비구승단의 이런 계율 강조하는 바람에 만해스님은 뭐 내가 이제 절에 가면 아이 그 만해스님은 신이지 뭐 그 대처승이야 파괴 이런 조가 있기 때문에 20년 동안 거의 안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만해축전과 만해마을을 인수하면서 이제 다시 본궤도에 올라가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자 76회 만해사상연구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만해사상연구회는 오늘 이제 10억을 이번에 기증한 이제 그 <clears throat> 이근장 선생님이라든가 아까 이제 그 발표하신 김진병 선생 이런 분들이 참여하고 활동한 단체인데, 그 만해 스님을 제일 많이 그 홍보부장으로 이제 선전하고 이제 그 헌신적으로 추종한 인물이 스님으로는 석주 스님이고 어제 세미나했고, 재가 거사라는 김관우 거사라는 분이 90살 잡수실 때까지 30년 동안 홍보부장으로서 이제 많은 헌신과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바로 이 만해사상 연구회는 그 거사님으로 유명한 김관우 거사가 79년부터 80년 중반까지 한 10여 년 동안 집중적으로 한 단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여러 가지 많이 있지만 하여간에 그 만해사상 연구라고 3집이 세 번 책을 냈는데 그것이 1집, 2집이 이제 김관우 선생 당신이 주도했는데 하여간에 만해 연구라든가 만해 그 목록 DB 구축에 초창기 업적으로 큰 역할을 한 것이 이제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의 시무장에다가 이 만해사상 연구의 본부도 옮기고 거기도 뭐 현찮지만 진열장 몇 개 놓고 전시도 하면서 선전 홍보를 이제 81년, 2년 동안 그때 하셨습니다. <laughs> 그런 내용이 여기 <clears throat> 다 전시되어 있고, 그러다가 85년 정도 하다가 뭐 이거 여기서 말하기는 어렵지만 하여간 김관우 거사님하고 그 당시 이제 그 김관우 거사를 적극적으로 돕던 이제 전부상 교수라고 이제 남한산성에 있는 만해기념 관장님하고 사이가 약간 틀어졌습니다. 노선을 약간 달리했어요. 그래서 전부상 교수는 이제 개인 재산을 털어가지고 남한산성에 이제 자기 집을 팔아가지고 만해기념관을 짓고 독자 사업으로 나가고, 이 김관우 거사는 나이도 많으시고 그래가지고 그 좀 이따 이야기할 서울대학교 한계정 교수하고 또 국문과 교수라고 연합이 돼가지고 만해사상 기념사업회를 따로 만들었습니다. 91년도에 그것이 이제 만해학회로 발전됐는데, 하여간에 80년 전반기에 만해사상 보급에 헌신적인 역할하는 단체가 만해사상 연구회에 있다. 이걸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만해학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80페이지. 만해학회는 이제 내년이면 이게 그 스타트가 된 지 30년이 되는 해인데, 누가 만들었냐? 81페이지입니다. 만해 기념사업회가 만들어졌는데 이 만해 기념사업회를 만든 사람이 누구냐? 방금 제가 소개한 그 김관우 거사, 그 다음에 만해 스님의 따님이 살아있잖아요. 지금 87살인가 8살 살아있는데 잘 안 만나줘요. 제가 만날래 해도 잘 안 만나는데 그분의 남편이 있습니다. 정태근이라고. 지금 돌아가셨어요. 그분이 사장하다가 돌아가셨는데, 만해 스님의 사위 정태근, 김관우 거사, 서울대 교수 이제 그 한계전, 또 경희대 교수 김재용, 이런 분들이 연합을 해가지고 기념사업회를 만들었어요. 91년도. 그 기념사업회가 1년 하다가 야, 이 기념사업회를 하면 안 되겠다. 학회를 만들자 해가지고 92년도에 만해 학회가 만들어져 가지고 충남 고향인 그 만해 스님 고향 홍성에서 발기회를 하고 만해 학보 1집이 그날 배포가 되고 세미나도 하고 신앙성회도 하고 그때 박주진 선생도 가고 여기 동국대학교 여기 이제 전임 연구소장인 고재석 교수도 그때 이제 대학원생으로 가고 그래서 92년도에 만해학회가 이제 출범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만해학회가 잘 안 됐어요. 왜 안 됐냐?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은 30년이 됐지만 이 한기정 교수님이 이게 이제 저도 학회장을 한기정 교수가 25년을 하고요. 제가 5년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한기정 교수 그 제자가 이제 전기철 교수가 있는데 이 양반이 선생 심부름꾼 사무국장 25년 했어요. 어제 와서 갔는데 이 한기정 교수가 2년, 2년, 4년만 하고 학회장을 김재현 교수라다 다른 분한테 넘겨줘야 되는데 아 당신이 계속 하려고 그러니까 선생들끼리 그냥 삐져가지고 안 모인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제 뭐야 그 98년부터 2000년까지 4, 5년 뭐 학회도 안 나오고 학회집도 안 나오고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여간에 여기 이제 연보와 내용은 다 있지만 그러다가 이제 96년 5년 동안 여기 이제 만해마을 만들어지면서 이제 한기정 교수님, 정기철 교수가 이제 은사를 모시고 와서 여기 와서 오현스님에게 도와주세요 해서 이제 1,000만 원, 2,000만 원 받아가지고 이제 복관하고 노력을 해서 이제 겨우겨우 꾸며가고 이제 만해마을이 동국대로 가면서 동국대에서 이제 정기적으로 세미나 지원을 할 때 만해학회는 1순위로 집어넣고 해서 이제 오늘까지 왔는데, 그래서 이제 하여튼 역사 전통은 이제 계승했지만 중간에 우여곡절이 많았다는 걸 말씀드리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한 달 전에 한기정 교수를 만나려고 이제 전화 통화를 했더니 전화를 안 받으시더라고. 이제 내 이런 것 좀 더 잘 좀 쓰려고 했더니, 그래서 하여간에 만해학회도 그래도 고군분투 학문적인 그 표상을 가지고 만해 정신을 학문적으로 정리하려고 노력을 해온 단체가 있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여간에 뭐 시간 관계 이 정도로 말씀드리는데, 만해학은 그 만해스님 자체도 연구를 해야겠지만 만해를 계승하고 후원한 단체, 헌신한 인물, 이런 것까지도 그 만해학의 범주에 넣어서 연구를 확장시켜야 된다고 오늘 생각해서 오늘 이제 만해 DB 구축의 차원에서 이런 것도 세세하게 이해되고 연구되고 탐구되어야만이 재미도 있고 학문의 그 어떤 흥미가 있다, 이런 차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김광식 교수님 발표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만해에 대해서 깊이 있게 연구해 오신 교수님 덕분에 만해의 정신을 실천했던 그 단체 전반을 이렇게 저희가 한눈에 살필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에 대한 토론은 동명대학교의 박재현 교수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그 김광식 선생님 발표는 늘 들으면 뭐 갑자기 이렇게 그 할머니가 옛날 이야기 해주는 것처럼 쫙 이렇게 사람이 빨려 들어가다 보면 뭔가 비판을 해야 되는데 귀가 이게 솔깃해져 버립니다. 그래가지고 토론을 하기가 참 늘 좀 거시기한데, 어쨌든 오늘도 거기에 막 그 양반이 막 이러시는데 빨려 들어가 가지고 제가 지금 비판을 해야 되는데 이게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5분이니까 선생님 논문 보면서 뭐 별 생각은 안 들고, 제가 늘 잘 몰라가지고 맨날 전화 드려가지고 물어보고 이러는 분이라서 제가 뭐 논문에 대해서 말을 얻는다는 게, 한마디 얻는다는 게 오히려 송구스럽습니다. 그냥 논문 주신 거 먼저 읽어보면서 든 느낌은 논문에 처음에 이제 만해학이라고 적어놨는데 만해학이라고 하는 용어를 굳이 써야 될까 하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 원효학, 보조학, 만해학 이런 식으로 쓰다 보면 그것이 오히려 어떤 치고 나가는 힘이 되는 점도 있지만 또한 어떤 인문학 학문 영역 안에서 어떤 다른 분야의 학문을 연구하는 분들이나 그런 연구자들하고 이렇게 소통을 막는 경계 역할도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꼭 필요한 게 아니면 이렇게 만해학, 원효학, 보조학 뭐 이런 식으로 꼭 안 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간행위원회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6개 단체 정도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뭐 설명을 워낙에 잘 해놓으셔가지고 저는 허겁지겁 이렇게 이해하고 설명 듣는데 바빠가지고 뭐 다른 게 말씀을 별로 드릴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얼핏 든 생각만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뭐가 있었지? 뭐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만해 전집 간행위원회 그거와 관련해서는 이제 전체 논문 기조가 이제 그 단체의 생성, 운영 뭐 여기에 초점을 맞추셨지만 그 만해 전집의 내용 그것과 관련해서 어떤 그 전집의 내용이 구성되는 내용에 대한 어떤 분석이나 그런 부분이 조금 있었으면 더 재밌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 다음에 대불청하고 대불련하고 말씀을 주셨는데, 저는 전공 분야가 이제 철학이라서 사학 쪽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는데, 대불청하고 대불련하고 만해스님하고 연관성이 이게 그 단체에서 우리가 그분을 존경해요라고 한다고 해서 연관성이 생기는 건 아니잖아요. 제가 이순신을 존경해요 이런다고 이순신하고 저하고 연관성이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설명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대불청이나 대불련이 만해스님하고 연관성이 있다면 그 단체가 우리 만해스님 좋아해요 이게 아니고 두 사이 연관성이 역사적으로 규명이 사상적으로 규명이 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 부분을 잘 모르겠어서 한번 기회 있을 때 한번 여쭤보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또 선생님 논문에서 또 동국대가 반세기가 넘도록 만해에 대한 관심이 좀 적었다라는 말씀 주셨는데 요것도 왜 그랬는지 이야기를 조금 더 들어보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그냥 우리 관심 없어요 이래가지고 몰라서 관심을 안 가진 건 아닐 거 아닙니까? 그 내부 속사정이 있을 텐데 그것도 또 저 양반이 하는 이야기를 또 들어야 되는데 그 얘기를 좀 나중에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아카이브 구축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싶 선생님 논문에서도 말씀 그 내용에서 제가 들은 소감은 만해 연구와 관련해서 초창기에 참여하는 많은 분들 보면 민영규 선생님, 조지훈 선생님, 한계전 선생님 이런 분들 어쨌든 동국대와 그렇게 인연이 깊은 분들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분들이 다 포함되어 가지고 지금 그 만해에 대한 어떤 연구의 기조가 유지되고 또 발전되어 왔다면 앞으로 이 아카이브 구축 사업과 관련해서도 불교다, 스님이다 하는 거기에 또 동국대다, 우리 동문이다 하는 그것보다는 거기에서 경계를 넓혀가지고 만해와 관련된 모든 연구자들 그리고 모든 그 어떤 의지가 있는 사람들을 최대한 포괄적으로 참여를 시켜가지고 하는 것이 이 어떤 그 건설적인 결과를 낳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입니다.